디자인 아이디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디자인을 잡을 때 디자인 아이디어라는 것이 매우 도움이 되는데요. 이 디자인 아이디어 기능은 이천십팔 버전부터 기능이 업데이트 되면서 추가된 기능입니다. 디자인 탭에 여기 원래는 배경 서식까지밖에 없었는데요. 디자이너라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고요. 이 부분은 내가 배경을 바꾼다거나 또는 슬라이드에 어떤 내용을 추가했다거나 했을 때 자동으로 뜨는 탭입니다. 오른쪽에 이런 창이 추가로 뜨게 될 겁니다. 그 내가 임의로 띄우려면 디자인 아이디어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개체에 맞는 여러 가지 내가 텍스트나 그림 개체를 슬라이드에 넣었다면 이 개체에 알맞는 디자인 아이디어를 제공하는 것인데요. 보면 전체적인 배경이나 전체적인 디자인 그리고 배치 같은 것들을 자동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내가 따로 디자인에 관해서 고민을 하지 않아도 아주 유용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작업을 해볼까요? 디자인 아이디어 기능도 디자인 탭에 있는데요. 디자인 아이디어라고 있습니다. 일 번 슬라이드를 보게 되면 여기 그림이 이렇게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텍스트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드에 두 개의 개체만 넣어도 디자인 아이디어라는 것이 제공이 되고, 클릭을 해서 이런 식으로 배치를 바꿔서 알맞는 디자인을 내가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 가지 디자인이 제공이 되죠. 이렇게 디자인 아이디어에서 제공하는 디자인들을 사용하게 되면 내가 디자인에 관해서 따로 고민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다가 텍스트를 좀 더 추가를 해볼까요? 새 슬라이드를 이렇게 저는 제목 및 내용으로 해서 내용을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그리고 부산, 대구, 원주, 제천 이렇게 입력을 했고요. 그리고 디자인 아이디어 한번 볼까요? 디자인 아이디어. 이걸 어떻게 예쁘게 꾸며줄 건지 보시면 여러 가지 제공되는 것들이 있죠. 이렇게 오른쪽에 아이콘 형태로 내용이 들어가기도 하고 이렇게 배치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이 제공이 되니까 아이디어 중에 하나를 사용하면 좀 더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겠죠. 그 여기다가 그림도 한번 넣어볼까요? 그림. 온라인 그림에서 온라인 그림에서 기차 한번 검색어로 해서 기차를 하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미지 삽입.
그랬더니 디자인 아이디어가 또 생성이 되면서 이런 식의 디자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개체가 하나하나 추가될 때마다 디자인 아이디어 자동으로 제공하니까 여기 있는 것들 중에 하나만 사용해도 쉽게 프레젠테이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